국가에 돈이 없는 게 아니라 도둑놈이 많은 것이다. 허경영은 도둑놈을 잡아 대한민국을 청소합니다.
총재님 못하시는 게 뭡니까?
못하는 게 없다는 게 못하는 거예요.
방금 전에 허경영 강연 구백사십육 회를 보았습니다. 거기에서 신인님께서 지구에 삼백구십육 년을 사신다고 하셨습니다. 하지만 제가 알기로는 구백육십이 년 팔십팔 일 계시다 가시는 걸로 알고 있습니다. 혹시나 싶어서 삼백구십육 빼기 삼백육십일을 해보았더니 삼십사가 나왔습니다. 예수가 십자가에 못 박혀 죽은 나이가 그 나이로 알고 있습니다. 예전부터 짐작으로 예수와 신인님과 무슨 관련이 있을 거라는 추측을 하였습니다. 그래서인지 더 궁금합니다. 과연 저희 추측이 맞는 것인지, 만일 그 추측이 맞다면 신인님과 예수님 사이에는 무슨 관련이 있는지 궁금합니다.
어, 내가 이 지구에 와서 총 있은 기간은 앞으로 삼백, 저, 저, 삼백육십이 년 팔십팔 일인데 총계를 따지면 삼백구십육 년이라고 내가 여러분한테 강의한 적이 있어요. 어, 그거는 여러분들이 이 내가 지구에 와서 사십 년을, 삼십사 년을 있었다는 거잖아. 알겠죠? 어, 그거는 여러분들이 지금 내가 이야기하면 이 무슨 종교 문제에서 시끄러워져. 아, 그래서 나는 말을 안 해요. 알겠죠? 그래서 내가 삼백육십이 년 팔십팔 일만 있은 게 아니에요. 어, 사십 년이 더, 삼십사 년이 더 있어. 알겠죠? 그래서 내가 저기 강의했죠? 근데 이 어떤 특정 종교들하고 문제가 생기니까 나는 그런 이야기를 안 하지. 알겠죠? 근데 남사고 개감이나 노사다무스가 서쪽에 있던 그자가 동방에 온다고 그랬지. 어, 뭐 그 여러 가지 그런 게 있는데 그건 내가 여러 가지 내 화신이 왔다 간 시간입니다. 어, 그래서 그걸 계산하면은 저렇게 있게 된다는 거예요. 알겠죠? 그래서 예수가 살았던 삼십사 년이 거기 보태진 거지. 맞죠? 어, 그래서 종교적으로 해석하는 걸 내가 거부하는 거야. 알겠습니까? 그거는 비밀이 있죠? 예.
네, 다음은 또, 어, 비슷한
저 뭐 무슨 관련이 있다 그러면 또 시끄러워요. 알죠? 그러나 내가 저렇게 말을 한 것은 보면은 여러분은 내가 어떤 사람인지 눈치를 좀 챌 수가 있을 거야.
지자체 선거 없애고 세금 낭비 줄이고 그런 세금 아껴서 국민에게 돌려주네. 화폐개혁 이백조, 지자체 폐지 백오십조, 불법 탈세만 막아도 공약 실현 충분하네. 살기 좋은 우리나라 기호 팔 번 허경영.